영양 전문가들이 지키는 좋은 식습관 6가지를 아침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영양사나 영양학자 등 이 영양 전문가들이 가장 중요하게 지키는 건강 식습관이 cheatsheet.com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내용은 아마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런 잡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정통한 내용이기 때문에 공유하려고 합니다. 맨 먼저 패스트푸드는 되도록 먹지 않는다는 원칙입니다. 가장 먼저 지키는 원칙이 패스트푸드는 가급적이면 먹지 않는다. 이 패스트푸드를 많이 복용하게 되면은 심장 질환 위험이 높아진다는 이런 전문의 소견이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는 나쁜 콜레스테롤이 말하면 증가하고 또 포화지방, 트랜스 지방이 많아지기 때문이다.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두 번째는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는다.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는다는 겁니다. 아무리 좋은 영양식을 한다 하더라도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는다. 왜 그러냐면은 아침에는 이 아침 식사는 신체 신진대사의 시동을 거는 것이고, 또 하루의 왕성한 활동을 위해서는 첫 연료를 채우는 것이라는 이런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. 특히 단백질, 비타민, 미네랄 등 이런 음식을 복용함으로 해서 집중력이 높아지고 또 체력이 좋아지고 하는 그런 효과가 있고, 또한 콜레스테롤이 수치가 현저하게 낮아지고 또 지구력이 더 향상되고 하는 이런 여러 가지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침 식사는 우리가 간단하게라도 꼭 그러지 않는 습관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 생각됩니다. 그 다음 세 번째는 같은 식사를 하더라도 음식을 잘 씹는다 하는 겁니다. 흔히 말하는 소화는 입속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소화는 입속에서부터 시작된다. 그래서 음식을 잘 씹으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인슐린 소량 분비가 되어서 이런 혈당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조절되고 지방을 더 태울 수 있는 그런 어떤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음식을 잘 씹는 것은 우리가 흔히 옛날부터 치아가 좋은 게 바로 오복에 해당된다 이런 얘기했는데, 꼭 오복의 정통적인 오복은 아니지만은 치아는 오복에 해당된다는 그런 치과족의 이야기 있는 건 바로 음식을 잘 씹는 거하고 치아가 튼튼한 거하고 또 전체 건강 문제하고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그런 얘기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
그 다음에는 이제 채소를 많이 먹는다는 얘기입니다. 채소를 많이 먹는다. 심장질환이나 이런 말하면 심장마비, 뇌졸중, 그 다음에 암, 당뇨병, 고혈압 이런 발병 위험률이 현저하게 낮아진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친구 한 명도 과거에 미국인을 대접을 할 일이 있어가지고 일주일 동안 미국인은 흔히 말하면 칼을 쓰는 고기 아주 붉은색이 나오는 그런 정도에서 보면은 빕스테이크 뭐 이런 거 칼을 가지고 하지 않은가. 이걸 일주일간 대접을 했더니 대접한 본인에게 피부에 일종의 말하면 반점 같은 게 나타나고 두드러기 같은 게 나타났다는 거죠. 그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한 말이 혹시 최근에 무슨 고기를 많이 먹은 일이 있습니까? 이렇게 묻더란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육식을 위주로 하는 이런 경우에 특히 채소를 많이 먹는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. 그래서 특히 나이가 든 사람일수록 육식도 단백질 위주로 해야 되지만은 꼭 채소를 많이 먹는 게 매우 중요한 식습관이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다음 다섯 번째는 정제 밀가루나 설탕을 피한다는 얘기입니다. 이제 정제 밀가루나 이 설탕은 대표적으로 말하면은 열량은 높고 영양은 없는 그런 대표적인 식품이라고 얘기합니다. 그러면 이걸 대신해서 우리는 자몽이라든지 시금치라든지 생선, 살코기, 통곡물, 견과류, 콩류로 이렇게 대체를 하면은 매우 좋은 어떤 식단이 될 것이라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는 마지막으로 물을 자주 마시는 게 중요하다. 물을 마시는 게 중요하다. 그래서 우리가 통상 보면은 하루에 2리터 정도 물을 마신다는데, 여기서는 성인 여성은 2리터 정도, 성인 남성은 3리터 정도 섭취하는 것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. 신체의 독소를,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하는 건 물은 어디겠습니까? 물이 들어가면 신체의 독소를 제거하고 체중 감소에 도움이 되고 거의 신진대사에 엄청난 도움을 주는 게 바로 이 물입니다. 우리 몸은 전체의 70 내지 80% 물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물을 많이 마시면 신진대사, 신체 대사를 30% 이상 높일 수 있다는 이런 연구 결과도 나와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어떤 식사를 하더라도 이 영양 전문가들이 지키는 좋은 식습관 6가지 이걸 잘 지키면 더욱더 우리 건강에 매우 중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. 유명한 의사가 돌아가면서 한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운동, 식사 이런 것들이 자기보다 훨씬 더 잘하면은 훌륭한 의사를 만나는 것 같다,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가운데서 오늘 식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도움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